얼마 안 되니까 거실에서 먼저 좀 쉬어요. 다 되면 깨울게요. 돕고 싶다고요? 좋아요. 그럼 야채 좀 썰어주세요. 잠깐만요. 서두르지 마요. 앞치마 갖다 줄게요. 옷 더러워지겠어요. 혼자 밥해서 먹을 때가 많아서 여분의 앞치마를 준비하거든요. 자요. 끈 묶어줄게요. 그대로 있어요. 충분히 닿으니까. 왜 그래요? 괜찮아요. 바디워시 바꿨어요? 어울리네요. 움직이지 마요. 앞치마가 커서 풀리지 않게 두 바퀴 묶어줄게요. 다 됐어요. 움직여봐요. 괜찮아요? 괜찮으면 됐어요. 새 앞치마라서 절 제외하면 당신이 처음이에요. 네? 보통 제 주방에 다른 사람을 들이진 않죠. 주방은 집에서 가장 중요한 장소니까요. 편안하고 가장 사적인 영역이라서 가장 친한 사람에게만 공개하죠. 꼭 지금처럼요. 이 문이면 괜찮아요. 그냥 사요. 당신 안목은 믿으니까. 응? 왜 그래요? 네? 네, 알겠어요. 우선 원래 메고 있던 넥타이를 풀게요. 그럼 매기 편할 테니까.
됐어요. 이제 해도 돼요. 거꾸로 했어요. 이렇게 묶으면 넥타이 뒷면이 앞으로 와요. 제가 가르쳐 줄게요. 먼저 뒷면을 바깥쪽으로. 맞아요. 넓은 쪽이 오른쪽이에요. 넥타이 매는 법이 정석이네요. 전에 다른 사람 매준 적 있나요? 넥타이를 매준 남자는 제가 처음이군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계속해요. 네. 여기 구멍을 통과시킨 뒤에 천천히 조여요. <laughs> 괜찮아요. 딱 좋아요. 마지막으로 셔츠의 칼라를 내려서 정리하면 돼요. 저 예쁘네요. 방금은 마치... 아니에요. 누가 넥타이 매준 건 처음이라서 색다르네요. 굳이 말하자면 제가 오랫동안 바란 행복이랄까요?